하나님, 물이 도임방주를 두르기를 영원까지 하였으며 깊음이 그를 에워쌌고 바다풀이 그의 머리를 휘감았습니다. 그는 땅속 맷뿌리까지 내려갔습니다. 땅이 빗장을 질러 그를 영영 가두어 놓으려 했습니다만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서 그 구덩이 속에서 그의 생명을 건져 주셨습니다. 이제 함께 일어나셔서 파송사 함께 하시겠습니다. 이제는 그가 눈을 뜨게 하옵시며 삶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우리가 동지되게 하시고 현장과 일상의 여정 가운데 서로의 기도가 되고 힘되게 하신 하느님의 역사하심을 간절히 기다립니다. 우리가 오늘의 길을 나설 때에 우리의 동역자
도임방주 총무가 속히 깨어나길 힘모아 기도하게 하시고
그에게 버티며 회복할 새 힘 샘솟게 하옵소서. 이제 함께 옆 사람과 함께 손을 잡고서 공동 축도를 하실 텐데요. 손 잡으실 수 있는 분들 함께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 어려우신 분들은 손을 이렇게 맞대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서로를 향해서 그리고 병상에 있는 도임방주 총무를 기억하면서 함께 공동 축도하시겠습니다. 한 생명을 우주의 넓이로 사랑하시는 하느님의 사랑과 흑암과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을 위해 자신의 몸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은혜와 떨어져 있지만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확인하게 하시고 치유하시는 성령님의 역사가 당신의 사람 도임방주에게 그리고 회복을 위해 기도하는 가족들과 동료, 연결되어 있는 모든 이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